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구속하여 주사 거룩한 자요 존귀한 자라 칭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구원을 찬송합니다. 오늘 지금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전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진실로 서게 하시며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주님을 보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은혜의 생명수가 여기 모인 모든 성령, 성도의 심령마다 모든 주님의 성전마다 넘치도록 흐르게 하여 주셔서 확실히 보고 듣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주셔서 이 모든 일에 증인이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증인으로 큰 기쁨으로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난 주일 강림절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간절히 간절히 주의 강림을 기다리게 하여 주신 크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보다 먼저 그리고 우리보다 더 간절히 간절히 주의 강림을 기다리시고 기다리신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입으로는 오직 주님의 강림만이 우리의 생명이요 구원이라고 하지만 관심도 없고 마음도 없고 기다리지도 바라지도 않는 단단해져 버린 우리의 굳은 마음을 회개합니다. 어떤 믿음과 소망과 간절함으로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확실히 무엇을 믿고 있는지, 소망이 있다고 하지만 과연 무엇을 소망하고 바라고 있는지, 참으로 주님께서 나의 인생의 길에 오실 때에 나의 삶의 전과 후가 확실히 다를 것이라고 과연 기대를 하고 있는지, 참으로 주님께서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나를 주장해 주시기를 진실로 원하고 있는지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미련하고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우리들에게 지금 찾아와 주시옵소서. 엠마오로 향하던 제자들에게 가까이 오시고 동행하여 주시며 길에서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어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오시고 동행하여 주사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모든 성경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이천이십삼 년 강림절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간절히 소망하고 기다리는 자 되어 참으로 공의의 갑옷을 입으시고 구원을 투구로 삼으시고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왕, 나의 주, 나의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나의 생명이요, 나의 소망이요, 나의 위로요, 나의 힘이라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께 피하는 자를 믿음의 자녀라 하시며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생명의 길로 보여주신다고 하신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오늘도 주님께 피하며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만을 바라고 기다립니다. 사람의 구원이 헛됨을 고백하며 사람의 구원을 기다리지 않으며 하나님의 구원만을 기다립니다. 한 해 동안도 우리를 붙드사 우리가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나게 하셨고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금 우리 앞에 놓여진 바다와 큰 물을 가르사 마른 땅을 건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바라는 항구로 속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알지 못하고 크고 은밀한 하나님의 응답하심의 새 일을 속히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힘교회의 말씀의 열매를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자마다 믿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성심을 다하여 주의 성전을 위하여 봉사하며 하나님의 일에 능숙한 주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마음으로 생각하며 명령하신 대로 준행하는 새힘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사방으로 형통하게 하시며 새 힘을 주사 일어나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세우신 이강민 담임 목사님을 더욱 강건하고 강건케 하여 주시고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고 주의 이름으로 구원하시며 주의 힘으로 변호하여 주셔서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참으로 정한 기약이 이르면 바르게 심판하시리라 약속하신 우리의 재판장이신 하나님만을 기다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